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도 이렇게 시작을 하죠. 무엇입니까? 복음 전하려다 보니까 비방도 받고 박해도 받고 그러는 성도들, 그런다고 포기하지 말고 그리스도 바라봐라. 그리스도께서도 이렇게 하시지 않았느냐. 그런 말씀이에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럼 우리가 어떤 일을 주님 본받아서 해야 되느냐. 첫째로 영혼 구원을 위한 주님의 열심을 바로 알고 우리도 주님을 쫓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그리고 그것으로 다 끝인 것이 아니라 또 부활하신 후에도 계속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애쓰고 힘쓰셨다 하는 것을 강조하시는 말씀이에요. 십구 절에 보니까 또한 영으로 옥에 가셔서 그 옥에 있는 영혼들에게 선포하셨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오늘 부르려고 하는 복음성가에 보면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 찬송가 가사 그대로예요. 우리 주님은 쉬지를 않으셨어요. 그 공생애와 십자가 지시는 그 순간까지도 우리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구원의 사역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부활하신 후에도 옥에 있는 자들과 같이 멸망으로 가는 이 영혼들 구원하시기 위해서 계속 선포하시고, 할렐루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복된 역사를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도 열심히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그러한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영혼 구원에 힘쓴 자에게 주시는 상급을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 이십이 절 말씀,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그랬어요. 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이렇게 영광으로 높이 받으신 것이 무엇이냐? 저는 이렇게 해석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상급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왜 성경을 하고 있느냐면 똑같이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그 길을 걸어가고 열심히 복음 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무엇 주신다? 상급 주신다. 이거 바라보면서 나가요. 사도 바울께서도 이것을 바라보면서 그 모진 선교의 길을 가신 거예요. 그것을 자기가 몸소 고백하고 우리에게 격려하시면서 말씀하셨어요. 그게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의 말씀이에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믿음 가지고 이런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도 함께 하시고 또 하늘에서도 면류관으로 귀한 상급으로 예비해 두셨으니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 힘들다고, 사람들이 거부한다고, 비방하고 핍박한다고 그런 것 때문에 움츠러들거나 낙심하지 마시고 더 열심으로 주님만 바라보고 이 길 걸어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